이런 게 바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타이밍. 그리고 공포에 지를 수 있는 용기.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두고 나머지는 하늘에 맡기는 겁니다. 본인이 할 것을 안 해두고 하늘에다가 빌면은 그게 됩니까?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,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고 나서 하늘에 빌어야지 하늘에서 뭔가 좋은 기운으로 보답을 주게 되겠죠. 자, 오늘은 4월 10일 미국장 시작입니다. 자, 어제 뭐 하루 만에 급반전되면서 수익이 났어요. 2500%. 근데 지금 오늘 좀 빠지면서 수익이 좀 줄어들긴 했는데 하루 만에 2500%. 근데 속이 상해. <laughs> 내 그릇이 이거밖에 안 되다니. <laughs> 한 10계약을 때려박아야 되는데, 야, 그릇이 작습니다. 그 수익이 참 하늘이 주시는 거다 생각을 하고요. 어제 한 계약을 가지고 있었다가 팔았다가 제가 방송 종료 전에 좀 느낌이 이상해서 아, 이거 팔고 뭔가 무슨 말이 나오는 게 또 아닌가 혹시 하면서 0.3개만 사봤어요. 0.3개를 사기 위해서는 저의 툴에서는 얼마가 필요한가요? 요 증권사는 이제 저의 본부장님께 문의하시면 됩니다. 요 증권사에서는 증거금이 없죠. 이거 50만 원 산 거예요. 50만 원. 아니 어제같이 하루에 2500%가 수익 발생된 날에 겨우 50만 원. 그러니까 50만 원으로 얼마가 수익 난 거예요? 10,000달러가 수익 났다가 지금 7,600까지 갔어요. 10,000달러. 어이가 없어서 그냥 내비뒀어요. 차익도 안 하고 500만 원만 했으면은 10만 달러. 야, 이거는 뭐 내 그릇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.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근데 어쨌건 제가 대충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렸어요. 이거 입으로 빠진 거잖아요, 요번 게. 말 한마디로 빠진 거기 때문에 말 한마디로 올라갈 수 있다. 이걸 포커스로 맞췄는데 이번에 이게 뭐 정확하게 저의 생각대로 벌어지긴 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런 벌어진 일이 뭐 12시간 만에 어제 갑자기 뭐 장중에 그러니까 해외 선물을 이렇게 매매하시던가 하다가 어떻게 저점이라 생각해서 매수를 어제 했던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말 한마디 땅 터지는 순간 바로 2500%가 터진 거야. 한 계약 가지고 계신 분이 요거는 한 계약을 뭐 150만 원이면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이벤트에서도 100만 원어치만 사두시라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근데 실제로 이제 100만 원어치 사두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이게 뭐 그냥 한 방에 대박이 난 겁니다. 어마어마한 대박이 났고 저는 겨우 지금 7,500, 600달러. 야, 그릇이 너무 적죠. 속상합니다만, 자, 그래도 어쨌건 이제 결국 우리 차트에서도 주봉이에요, 주봉 차트. 이 볼렌저보다 너무 내려와 있어서 여기까지는 가야 돼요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지켰죠, 지지선을. 그래서 결국은 장기로는 올라가는 파동이 맞고요. 이번이 이제 신분 상승의 역대급 기회가 맞습니다. 그래서 빠지면 저는 더 살 거야. 근데 말은 또 그러는데 빠지면 막상 못 사죠. 어제 이제 트럼프가 미국 수출품에 대해서 10% 기본 관세만 부과하고 추가로 매기려던 높은 상호 관세를 90일간 유예하겠다고 밝혔죠. 한국의 경우에는 기존 이제 25% 관세가 미뤄졌습니다. 90일을 더 버텼어요. 90일은 세 달이잖아요. 근데 웃긴 거는 이게 말한 지 12시간 만에 그냥 바뀌었어. 12시간 만에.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6% 올랐죠. 잠시 후에 한국 증시 뭐가 제일 많이 올랐나, 어떤 종목이 중요한가, 그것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어제 그제 저희 VIP 리딩방에서도 저는 이제 풀신용으로 다 샀어. 그러니까 어제 그제 신분 상승의 저점기에 탑승을 했다. 미국 주식도 좀 사놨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뭐 무역 대표부 대표도 모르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그냥 받고 중국이 이제 관세 매겼잖아. 25 받고 20더 뭐 40더 막 이러더니 갑자기 야 중국 너만 할게. 다른 나라는 유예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야. 제가 타겟은 중국이다. 그리고 베트남도 좀 되겠죠? 중국하고 베트남 쪽에 이제 한마디로 트럼프가 바라는 거. 이거 어제 글입니다. 어제 글. 이 개인들 투자자 털기다. 결국은 미국은 자국의 기업을 말로 조져서 박살내지 않아요. 트럼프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야. 그래서 결국은 협상 카드로 쓰고 다른 나라도 다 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했는데 뭐 유럽도 반발하고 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고 살려주세요. 벌써 이제 알랑방귀 끼면서 <laughs> 공장 짓겠습니다. 그리고 TSMC도 공장 짓겠습니다. 대만도 그러고 있고. 그래? 이 자식들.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졌어. 근데 중국이 개겼죠. 요번에 너희 딱 걸렸어. 관세 135%. 이거는 무슨 물건값보다 관세가 더 비싸. 뭐 이제 미국에다 수출하지 말란 얘기야. 그렇게 됐을 때 중국 빼고 나머지 나라들은 관세가 다 유예됐어. 근데 이거는 오늘 밤부터 시행됩니다. 중국은. 그러면은 이거는 미국의 기업들의 주가를 뭐 떨어뜨려서 박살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미국은 미국의 기업들을 보호합니다. 결국은 미국의 증시는 나중에 다시 다 올라가요. 이거 무조건 기회입니다. 누가 싸게 사느냐 그 문제고 저는 다시 다 올라간다고 봐. 근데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예전에 이 90년대 미국과 일본에 이제 프라자 합의가 있었죠. 프라자 합의, 역프라자 합의라는 것들을 다 아시다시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프라자 호텔에서 미국에서 일본의 대표를 불러가지고 야 이거 니네 환율 조정하자. 그래서 일본의 엔화 가치가 그냥 대폭 올라갔죠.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갑자기 대부자가 된 거야. 그래서 하와이 땅도 사고 막 난리 나고 막 했는데 90년대에 버블이 터진 거야. 부동산 폭등하고 증시 폭등하고 최대 호황인데 문제는 그 시대의 물가가 지금 물가야. 이게 잃어버린 30년 그랬는데 30년이 아니에요. 뭐 그냥 평생이죠. 잃어버린 1000년이야. 1000년. 500년. 잃어버린 500년. 이거를 만드는 게 미국입니다. 근데 그거와 비슷하게 그 전에 보면 이제 GDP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의 한 70%까지 됐어요. 70%. 70%. 근데 그 전에도 소련이 USSR, 소비에트 연방이 미국의 70%까지 GDP가 올라왔어요. 근데 이 당시 95년만 봐도 미국, 일본, 영국, 프랑스, 독일 뭐 이렇게 쫙 있고 한참 저 뒤에 중국이 있었어. 중국은 뭐 저 완전히 95년도에 찌끄러기였고 한국은 다 더 밑에 있고. 근데 이 일본하고 한국하고 비슷해진 거야 지금. 와, 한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. 진짜 대단한 나라. 줄을 잘 탄 거기도 하고. 한국 헬조선이라는데 한국이 제일 잘했어요. 왜 한국 헬조선이라고 누가 만든 말이에요. 한국의 윗분들, 저보다 어르신 분들이 일 열심히 하신 것 같아. 우리는 지금 분들도 열심히 하지만 그래서 하여튼 그런 일이 있는데 지금 결국은 중국을 이렇게 앞으로 이제 잃어버린 50년 만들겠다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앞으로 생각을 해보자. 이런 기회 변혁 속에 이 시진핑이 걸려든 거예요 이번에. 트럼프가 딱 보니까 요거 살짝 건드리면은 까부는 나라가 몇 개 나올 것 같아. 그럼 까부는 나라들을 본보기로 잘 쌀을 내야지. 그리고 다른 애들은 어쨌건 처음엔 입으로 올린다 그런 거잖아. 근데 그건 뻥이었던 거야. 뻥카고 아니 얘는 유예해줄게. 개기는 놈들만 조지는 거야. 중국이 딱 걸려든 거예요. 그러면 시진핑이 승질 나가지고 희토류고 뭐고 안 하고 우리도 관세 올릴게 미국에다가. 근데 이제 이게 일단은 이제 근데 막 좋지는 않아요. 사실 미국과 중국이 싸우면은 결과적으로 기업들이 좀 힘들어지는 면도 있을 거고, 특히 이제 미국의 경우는 서민들이 힘들죠. 서민들이 공산품이 중국 물건 없이 100일 살아보기란 했는데 못 살아요. 열흘도 못 살아. 근데 이제 중국은 부자들이 힘들면 되지만 미국은 <laughs> 서민들이 힘들어진다. 그래서 또 이제 트럼프 생각대로 될까? 그게 또 변수가 하나 남아있다. 그리고 일단은 한 가지 불은 꺼졌다라는 것이고요. 기술적으로 이제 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는. 근데 이제 조정 이후에 증시가 좀 안정되면서 오늘 이제 봤잖아요. 아, 이제 떨어지면 기회구나라는 걸 느낀 투자자들이 이번에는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. 빠지면은 매수세가 들어올 겁니다. 전 세계에 돈이 많아요. 미국 증시 그렇게 쉽게 안 빠집니다. 미국 기업들은 보호하는구나 이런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떨어지는 보물을 누가 저점에 잡을 것인가. 이게 그 싸움이고요. 한국에서는 이제 오늘 보니까 한국으로 넘어가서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힌트를 드렸던 종목이 여기 있어요. 어제죠, 어제. 이세계 승부죠. 어제 딱 올렸어, 어제. 대박 날 확률 70%인데 일단은 뭐 났어. 소박 대박이. 제가 우수회원 등업 이벤트를 한다 말씀드렸어요. 등업 이벤트를 해서 요 해외 계좌 개설 이후에 뭐 100만 원 거래하신 분들인데 마지막 타셔서 거래해서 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100만 원을 샀는데 그냥 4천만 원을 버신 분들이 몇 분 계시다고 들었어요. 그냥 100만 원 샀는데 그냥 대박 난 거지. 그냥 4,500만 원 그냥. 많진 않겠죠. 한두 분 있겠죠. 그죠? 그 전에 이런 분도 계시고 <laughs> 그 전에 까먹어서. 근데 역시 이제 주식은 타이밍이고 운인 것 같습니다. 이벤트를 해서 요 종목을 보기 위해서. 왜냐하면 이제 제가 한국의 대박 날 확률 70%에 이거를 이제 사야 된다. 그래서 저는 4월 9일 날 바로 어제 올렸습니다. 어제. 저는 8일 날 9일 날 풀신용으로 그쪽 섹터들을 많이 사놨어. 많이 올랐어요. 오늘 차익했는지 어떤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근데 매수신호가 발생되는 이 종목이라고 올렸는데 요거는 이제 등급이 되시는 분이 볼 수 있어요. 우수회원. 그거를 되기 위해서는 요 이벤트로 참여하셔 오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보니까 그러면 한국에 오늘 증시가 많이 올랐는데 사람들이 흡족할 만한가를 좀 본다면요. 제가 계좌 공개는 나중에 하겠습니다. 요번에 한국에서도 올해 500% 정도 수익 중입니다. 요번 올해만 종목으로. 자, 그중에 이제 뭐가 오늘 많이 올랐냐. 오늘 많이 오른 게 중요한 걸 수 있어요. 자세히 보시면은 거기서 힌트를 좀 보자. 삼성전자 5% 올랐어. 삼성전자 사신 분들도 뭐 행복하고 하이닉스 사신 분도 행복했겠지만 하이닉스 9% 올랐지만 오늘 엔비디아 빠지면 내일 뭐 온전할까요? 그리고 오늘 하이닉스 차트를 딱 보면은 지금부터 이제는 8시에도 거래가 되니까 8시에 뭐 거래하고 빠진 거긴 하지만 장중에 좀 흘러내렸습니다. 삼성전자도 이렇게 힘이 뭐 만족하지가 않죠 오늘. 그죠? 특히 이제 삼성 SDI 이런 거 볼까요? 삼성 SDI 개미들 바글바글한 삼성 SDI 빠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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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다가 반등 요만큼 요만큼 왔어 오늘. 얼마나 속상하게 삼성 SDI. 아니란 얘기야. 중국을 이제 견제하니까 2차 전지는 한국이 더 많이 팔겠구나. 관세 100% 매기니까. 아니거든 아니거든. 네 상상이거든. 뭐가 많이 올랐어요? 딱 보자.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뭐가 많이 올랐나? 삼성전자 5%, 하이닉스 9%, LG에너지 8%, 2%. 제일 많이 오른 게 HD 현대중공업이야. 삼성 SDI 3%를 3%. 그렇게 빠지고. 크래프톤, 포스코 4%. 아유, HD 현대중공업 10%. 그러면은 HD 현대중공업이 있나? 왜 그거는 더 올랐을까? 생각해볼 문제입니다. 말을 좀 아낄게요. 자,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뭐 0.3개니까 팔기도 뭐하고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. 빠지면 이제 저는 한 계약 더 살 거예요. 아, 속상해. 그냥 어제 한 계약 내비두고 한 계약을 더 샀어야 되는데 그거는 뭐 저는 이제 아쉽거나 뭐 잘못됐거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과거에 했던 행동에 대해서 후회를 하진 않아요. 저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아쉬워요. 제가 어떤 종목을 좀 드렸는데 이거 보신 분들이 지난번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으로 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유 조금이라서 소액이라서 아쉬워요. 그 제일 나쁜 거예요. 그거. 그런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요. 인연 끊어.
연락처 지워버리세요. 아쉽다. 뭐 10,000원이라도 고마운 건 고마운 겁니다. 저는 그런 고마움을 받았을 때, 아, 내가 10,000원을 벌었지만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저는 말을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러고 있고 그러려고 노력합니다. 하여튼 자기가 뭔가 이득을 못 취하고 뭐 조금의 수익에서 아쉬워하고, 주식시장에 그게 뭐 필요해. 그죠? 저 극티예요, 극티. <laughs> 뭐 필요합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데, 앞으로 그래도 한 번에 뭔가 조정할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다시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리겠습니다. 그럼 이 사람이 했던 것들이 뭐 잘하고 있나? 진짠가? 스윙주 있죠? 스윙주 보시면은 청계누설 공개. 최근에 올렸던 게 현대로템인데 현대로템 오르기 전이에요. 얼마예요, 현대로템? 5만 원이었어요. 현대로템 5만 원. 지금 얼마죠? 14만 원 갖다 놨어. 5만 원에서 11만 원. 100% 올랐었죠? 그리고 조정 왔죠? 이거 여기 9만 원 밑으로 안 빠집니다. 현대로템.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. 현대로템 9만 원 밑으로 절대 안 빠져요. <laughs> 100% 났다는 거야. 아니야. 100% 오를 걸 확실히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사겠어요? 이 주식을 사겠어요? 지금 아파트 사서 2배 벌 거 있어? 자, 빚내가지고 10억짜리 아파트 사가지고 7억 빚내가지고 20억 돼서 돈을 벌 확률이 있냐고 지금. 없잖아요. 근데 올해 이걸 했다고 100%. 근데 저는 여기서 추천했어요. 여기서 지금 이런 자리에 종목이 한 개 놓여 있어. 이 종목을 빨리 사셔야 되는데 여기 있어. 여기 조만간 이게 날아갈 거야. 보름 안에. 저는 90% 이상이라고 봐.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손해볼 게 하나도 없잖아. 10억씩 빚내서 3억씩 빚내서 사보세요. 인생 역전될 수 있어. 3억 벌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실제로 있다. 그중에 하나를 오늘 뭐가 많이 올랐다 그랬어요. 현대중공업이 제일 많이 올랐다. 그러면 현대중공업이 있을까? 어떤 분이? 그럼 저의 오픈 채팅방에 올라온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대중공업을 야, 그저께 사놨어. 그저께. 많이 산 건 아니네. 10%, 10.9, 오늘 10% 올랐잖아. 얼마어치 산 거야? 3,200만 원어치 샀는데 10%, 320만 원 번 거예요. 10%. 3천만 원 사서 300 먹은 거예요. 10%. 더 이상 어떻게 수익을 내? 근데 해외 선물은 2,500%. 이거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? 아우 짜치다. 겨우 10%. 310만 원. 3천만 원 사서 현대중공업. 그것도 이거 보니까 융자네. 융자? 융자? 신용 써서 샀네. 빚내서 산 거야. 빚내서. 이런 게 바로 타이밍이라는 거야. 타이밍. 그리고 공포에 지를 수 있는 용기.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두고 나머지는 하늘에 맡기는 겁니다. 본인이 할 것을 안 해두고 하늘에다가 빌면은 그게 됩니까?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, 자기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하고 나서 하늘에 빌어야지. 하늘에서 뭔가 좋은 기운으로 보답을 주게 되겠죠. 그래서 저는 한 100% 이상 수익 날 주식을 또 여기다 올려드리니까 그것을 좀 보기 위해서 연구하시고 노력하시고 유튜브도 딴 거 보지 마세요. 딴 거 도움 안 돼요. 뭐 미국 증시 미국 얘기했던 분들 중에 저만큼 한 얘기 없잖아. 저 어제 얘기했잖아. 개인 투자자 털기다. 이 기회다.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. 전문가들. 그리고 실계좌 어제 현대주 오늘 제일 많이 오른 거예요. 대형주 중에. 22권 대형주 중에. 그리고 또한 한국에서는 고점 좀 매도하고 또 저점 사고 좀 하면서 뭐 매매는 좀 해야겠죠. 뭐 무조건 들고 가지는 않습니다. 타이밍이 중요해. 현대중공업 누가 몰라. 중요한 건 어제 사고 그제 사고 그것도 신용 써가지고 3천만 원 있는 분이 9천만 원 사가지고 오늘 얼마 벌었어? 900만 원 벌었으면 해외 선물 50만 원이 2,500% 가고 그런 것들을 저와 함께 같이 해보세요. 어쨌건 내일 당장 팔아도 오늘 최소한 한 20% 이상의 하루에 수익이 났습니다. 그래서 금액으로 좀 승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뭐 한국 주식, 미국 주식 그리고 해외 선물을 나눠서 해보시기 바래요. 이거 뭐 해외 선물 뭐 위험하다 나쁘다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안 그래요. 이게 더 나빠. 삼성 SDI가 더 나빠. 에코프로비엠이 더 나쁘고요. 삼성 SDI가 더 나빠. LG화학이 더 나쁜 거고 포스코가 더 나빠요. 사람들은 이 삼성이라는 말, 이 믿음에 당하는 거예요. 믿음에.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은 그마저도 아닌 급등주 이상한 거 재료 쫓아가가지고 거기다가 혹해가지고 거기다가 몇 억씩 박아가지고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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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토막이 나서 증시를 떠나게 되는 게 당연한 이치입니다. 다 그렇게 돼 있어요. 다 그렇게 돼 있어. 주식이 더 위험해. 여러분들 해외 선물로 손실 났어? 주식으로 손실 났어? 주식으로 손실 났잖아. 주식이 더 위험한 거죠. 주식으로 자살하는 사람이 많아. 해외 선물로 자살하는 사람이 많아요. 오늘은 좀 빠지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저는 이제 추가로 오늘은 이제 선물은 여기까지 다시 내려와야 돼요. 여기까지. 요 선까지. 제가 여기 선까지 반등한다 그래서 주봉입니다. 그래서 미국은 조금 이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요번에 한번 대박 난 기회는 이제 끝난 거고 하방으로도 지금은 재미 못 보고 당분간은 상방으로도 지금 재미 못 보는데 그나마 저는 상승을 봐야 된다. 그 얘기를 드리면서 좋아요, 구독과 함께 저희 카페 가입하셔서 한국 주식도 종목들 주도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